안녕하세요.
방이 먹방이라 저희가 잘 막 대고 흥분하고 있었는데 지금 다운됐어요.
네. 갑자기 저희 열기에 방이 터졌나 봐요.
네. 아, 맞다. 우리 이 후끈후끈 여러분들에게 신발 제골기뿐만 아니라 저희 이렇게 연애사 등등 다양한 걸 얘기하고 있어요.
그러니까요. 그렇죠? 저 등등 많은 얘기를 맞아요.
그래서 저희의 결론은 아까 나쁜 남자, 힙합 남자 말했었는데 결론은 이제 좋은 남자를 좋아한다.
맞아요. 그렇죠.
한 번 데이면 이제는 착한 남자가 진국 남자를 원하는 거죠.
진거. 맞아, 맞아. 그리고 이게 확실히 정말 20대 초반이랑 20대 후반이랑은 확실히 연애가 느낌도 달라요.
맞아요.
그쵸?
여자들이 나쁜 남자 좋아한다고 하는데 그거는 20대 초중반이고 후반 점점 나이 들수록 이제 한 번씩은 경험이 있거든요.
맞아요, 맞아요. 경험, 맞아, 맞아.
그러니까 이제 좋은 남자를 만나야겠다 이런 생각을 하는 거죠.
그치. 맞아요.
좋은 남자 채팅방에 나갔어.
그러게. 안 돼. 아까 어디지?
나갔어.
수연이님, 아이언맨님. 너무 슬퍼요.
자, 수연이님, 아이언맨님, 가가멜님, 또 누구 있지?
가가멜님, 또 누구 있었지?
누구 있지?
호쟁이 짜장님.
호준이 짜장이, 짜장 얘기했지.
그래요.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그리고 막 그 있었어. 또 4명밖에 없었니?
몇 명 있었, 근데 그렇게 뜨거면, 방송이 끊어서 그래요.
말해서 <laughs> 안녕.
다시 들어오셨어요.
그렇구나. 짜장 얘기 한참 했는데 방이 터졌어요.
감사합니다.
갑자기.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
네.
이게 무궁화가 아직 정비가 안 돼서 저희의 후끈후끈한 그 열 때문에 그랬나?
그러니까요. 네. 1억 맞아요. 근데 지금 다시 또 진행되고 있으니까요, 여러분.
이런. 네.
지금 오늘 하고 있는 방송은 신발 제골기 방송이에요. 가격이 궁금하시면 저희가 좀 말씀드리는데 원래 이게 상품가가 12,900원이에요.
아, 비싸네.
비싸지. 이 솔직히 12,900원 주고 살 건 아니야.
필요하신 분은 사겠지만 살짝 좀 가격적 메리트가 없다.
사겠지만, 없다. 근데 오늘 무궁화에서는 가격이 6,900원.
그럼 6,900원 너무 싸죠?
반값으로 확 내려갔어요.
처음 산 신발에 하는 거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쓰던 신발도 있고 처음 산 신발이 사실 안 맞잖아요. 그럴 때 요걸로 이렇게 이 족발처럼 생긴 걸로 발을 맞춰서 정품이죠.
그쵸.
저희 정품만 취급해요.
그렇죠.
시중에 파는 잘 나가는 것만 컨택해서 저희가 하거든요.
맞아요. 그렇죠?
저희 족발 발이 벌어지는 거 맞죠?
이렇게 벌어지면은 신발 폭이, 제가 지금 제 신발로 보여드릴까요?
응.
제가 이렇게 지금 신발을 산 지 얼마 안 됐는데, 사실 저도 이게 230, 제 사이즈가 맞아요. 235구나. 여기가 너무 좁더라고요. 아팠어요. 근데 신발 가게 하면 요걸로 항상 늘려주긴 하는데 잠깐뿐이에요.
네.
그리고 다시 집에 가면 또 꽉 끼니까 결국 내가 며칠 동안 고통을 참으면서 내가 내 스스로 내 발로 늘려야 되니까.
맞아요. 맞아요.
근데 요거는 이렇게 지금 보시면 요게 발 뒤꿈치로 되고 있는데 확 늘어나요.
신발이 확 늘어나요.
웹캠으로 좀 가까이 보여드릴까요?
이렇게
웹캠 감독님 돌려주실 수 있으세요?
네, 여기로 갖다 놔야 되나?
네. 네. 조금 이거 들 수가 있나?
이렇게?
이렇게 선이 약간 짧아서. 자, 여러분 보세요. 웹캠 좀 돌려주시면 이런 식으로 지금 요렇게 뒤꿈치가 받쳐져 있고 앞에 넣어져 있어요. 이렇게 해서 뒤꿈치를 딱 받쳐주니까 신발 모양 구겨질 필요 없고요. 자, 늘리나요? 네, 늘릴 수 있어요. 시계 방향으로 돌리면요, 얘가 벌어지면서 여기가 벌어지면서 폼이 늘려지고 늘려 늘려. 근데 제가 또 신고 다니는 건데 그렇게 늘릴 순 없어요, 여러분. <laughs> 제 발볼이 이미 지금 여기 요 사이 잠깐 보실래요? 여기 지금 벌어진 거 보이세요? 요게 늘어난 거예요.
시계 방향으로 하면은 늘어낼 수 있고, 그다음에 다시 왼쪽 반시계 방향으로 하면은 확 줄어들어요, 다시.
그쵸? 맞아. 저는 그래서 이거 새 신발 아니어도 우리 옛날 신발들 보면 너무 늘어나서 헐떡헐떡 될 때, 그때는 요거를 이렇게 줄여주실 수도 있고, 또 길이도 같이 늘어납니다.
맞아요. 맞아요.
이렇게 하시는 거예요. 별로 어려운 거 없죠?
그러니까 가장 쉽게 생각하시면 신발 좀 발볼이 너무 좁아서 신기 불편하다 이러면 신발 제고기로 몇 번 돌려줘서 확 늘릴 수 있으니까 구두방 가시면 언제 또 그 구두 챙겨서 구두방 가고 이러다가 막 하루 이틀 지나가면 귀찮아서 안 하시잖아요.
네. 그쵸. 네.
집에 하나 두시면 온 가족, 우리 엄마, 우리 아빠, 내 동생, 나 뭐 등등등 다 할 수 있으니까 너무 편한 거죠.
그쵸. 맞아, 맞아. 너무너무 편한 거죠.
그리고 가격이 너무 좋잖아요. 6,900원.
맞아.
무궁화 한 개가 돈이야? 돈은 아니지만 저희의 인기도 관심, 저희는 관심을 먹고 살아요.
그쵸. 관심. 그렇죠? 맞아요. 무궁화가 막 올수록 저희는 힘이 나서 더 열심히 할 수밖에 없어요.
그렇죠. 아이언맨처럼 저희도 <laughs> 인기가 있고 싶어요.
맞아요. 이렇게 막 이거 쏘고.
쏴주세요, 아이언맨.
쏴주세요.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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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아이언맨님 멋있게. 이러면서 무궁화 좀 쏴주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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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네.
<laughs> 저희가 계속 이렇게 애교스럽게 방송하고 있어서 제가 봤을 때 이 채팅창은 대부분이 남자분일 것만 같아요.
남자분들 구두 신고 많이 하시잖아요. 그럴 때 이걸로 한번 쫙 늘려주면은 되게 간단해요.
맞아요.
그냥 이 신발에다가 딱 이렇게 크기를 맞춘 다음에 이렇게 오른쪽으로 돌려주세요.
그쵸.
그러면 점점점 늘어나요, 신발이.
그쵸. 맞아요. 지금 계속 선주 씨가
신발 벌어진 거 보이세요?